나이도 좀 있고 기억도 가끔 깜빡하고 조금 어지러운 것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지.
나 이제 말이 안 나와, 아빠. 아빠! 아빠! 내 말 들려! 119 불러! 빨리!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야. 그건 미리 침묵으로 신호를 보내.
오늘 이 신호를 듣지 못한다면 내일은 과연 늦지 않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잠깐 세상이 흔들린 적 있으신가요? 몇 초면 괜찮아져서 아, 그냥 어지러운 거겠지 하고 넘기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몇 초가 당신의 뇌에서는 전혀 짧지 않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대학병원에서 30년 넘게 환자들의 뇌, 혈압 그리고 기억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바로 옆에서 지켜본 의사입니다. 오늘은 병명이 아니라 신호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아프다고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지럼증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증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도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혈압이 조금 들쭉날쭉한 것, 그것 역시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면 뇌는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당신이 의자에서 일어날 때 잠깐 눈앞이 하얘진 적이 있고 방금 하려던 말을 중간에 잊어버리는 일이 늘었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맑지 않고 무거운 느낌이 들고 혈압이 높지도 낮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불안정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다면 아마 스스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 검사했는데 큰 문제 없다잖아. 문제는 대부분의 뇌 질환이 바로 그 생각 속에서 조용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제가 진료했던 68세 남성 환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김상호라고 하겠습니다. 아주 평범한 분이었습니다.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마셨습니다. 다만 요즘 좀 어지럽다, 가끔 말이 잘 안 나온다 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크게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모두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대잖아. 괜히 겁먹지 마. 뭐는 미 그림네. 하루 그분도 믿었습니다. 하지만 3개월 뒤 그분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허혈성 뇌졸중이었습니다.
완전히 쓰러진 상태는 아니었지만 말이 어눌해졌고 한쪽 팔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분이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때 어지럼증이 이런 신호였던 줄 정말 몰랐어요. 가장 위험한 오해는 이것입니다. 심하게 아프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 뇌는 통증으로 경고하지 않습니다. 뇌는 기능을 조금씩 포기하는 방식으로 경고합니다. 기억부터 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균형이 불안정해지고 어지럼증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번에 무너집니다. 뇌를 스마트폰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깊은 잠과 안정된 혈압은 완전 충전입니다. 그런데 혈압이 자주 흔들리고 뇌로 가는 혈류가 잠깐씩 막히면 충전선이 계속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잠깐은 켜지지만 배터리는 계속 손상됩니다. 그 결과가 기억력 저하이고 어지럼증이며 집중력 붕괴입니다. 어지럼증이 있다는 건 뇌가 순간적으로 산소를 충분히 받지 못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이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몇 달 동안 반복되면 뇌세포는 아무 소리도 없이 사라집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절대 가볍게 보지 않는 말이 있습니다. 환자가 이렇게 말할 때입니다. 어지러운데 금방 괜찮아져요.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늘었어요. 혈압이 요즘 좀 이상해요. 이 세 문장이 함께 나오면 저는 절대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최근 1년 사이 어지럼증이 잦아졌나요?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혈압이 안정적이지 않나요? 하나라도 그렇다면 그건 노화가 아니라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는 절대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작게 속삭입니다. 지금 알아차려 달라고. 어지럼증이나 기억력 변화가 있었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뇌를 보호하고 뇌졸중을 예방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신호를 부모님이나 가족에게서 본 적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의사 유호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망가뜨리는 가장 흔한 생활 습관과 그걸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